안녕하세요. 남구것이 알고 싶다의 소피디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길거리를 다니면서 맛이 없으면 공짜라는 문구가 적혀있는 음식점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맛없으면 공짜라고 적혀있는 음식점에서 정말 맛이 없다라고 했을 때 음식을 공짜로 주는지 아닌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남구에서 맛이 없으면 공짜라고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는 그런 가게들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한 두 곳 정도 찾았는데 한 곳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폐업을 좀 하셨었고, 어, 제가 찾았던 한 곳에는 뭔가 명확하게 그렇다라고 이렇게 좀 하기 힘들지만 가게 브랜드 자체가 좀 이제 그런 이름이어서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저희 근처에 도착했거든요. 제가 일단 이렇게 또 몰래카메라 준비했는데 어, 공짜로 해주시는지 한번 확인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A few moments later.
아, 일단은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나름 좀 잘 됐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제가 또 복장도 너무 좀 특이하다 보니까 좀 의심을 받아가지고 아, 네, 들키게 되었습니다. 가죠. 일단 가요, 일단. 아, 제가 이번에 좀 아쉽게도 복장이 제가 좀 약간 특이하다 보니까 사장님께서 조금 의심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제 제가 발각이 되어서 몰래카메라를 실패하게 되었는데, 어, 제가 실패 이후에 좀 사장님이랑 이야기를 했을 때, 어, 좀 사장님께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우선, 어, 이렇게 맛이 없으면 공짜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러할 용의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그런데 아무래도 이게 방송으로 나가는 거다 보니까, 어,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 저희는 사실 이게 이제 콘텐츠라고 진행을 하는 부분이지만 사장님의 입장에서는 또 혹시나 이제 이런 사례들을 악용하여서, 어, 또 이렇게 공짜로 막 먹으려고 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어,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라고 하셔가지고 저희도 좀 이렇게 촬영을, 어, 하기가 좀 어렵게 되었어요. 실제로 맛이 없으면 공짜라고 이렇게 붙여놓은 가게들의 경우 대부분 제 기억에는 이번을 포함해서 맛에 어느 정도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이런 문구들을 걸어놓는 걸로 제가 이렇게, 어, 인식하게 되었어요. 결론, 맛이 없으면 공짜라고 적어놓은 가게들의 경우 실제 맛이 없으면 공짜로 음식을 제공할 용의가 있다. 감사합니다. 남구에 대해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기는 애매하고 시간 쓰기 아까운 궁금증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